네 번째 실천 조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주상절리 부근 호텔이 되겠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주 중문관광단지 주상절리대는 제주를 대표하는 천혜의 자연경관이자 국가지정 천연기념물 문화재입니다. 제주도는 중문관광단지 주상절리 일대를 경관을 해치는 무분별한 개발 행위로부터 보호하겠습니다. 제주의 중문 대포 해안 주상절리대는 화산용암이 굳어진 현무암 해안 지형의 발달 과정을 연구 관찰할 수 있는 중요한 지질 자원입니다. 학술적 가치와 경관이 뛰어나 2005년 1월 6일 천연기념물 제443호로 지정되었습니다. 문화재청은 주상절리대를 물리적, 환경적, 경관적으로 보호하기 위해 2006년 12월 7일 문화재 보호구역으로 지정했습니다. 유네스코도 2010년에 주상절리대를 제주지역 세계지질공원의 하나로 지정했습니다. 중문관광단지 2단계 개발 사업은 1996년 처음 사업 시행 승인이 이루어졌습니다. 현재의 사업자는 2010년 호텔 부지 소유권을 취득하고 주상절리대 인근 29만 3,897제곱미터의 객실 1,380실 규모의 호텔 4개 동을 짓겠다며 2016년 2월 제주도에 건축허가를 신청했습니다. 이 개발 사업은 사업 시행 승인 20여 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사업기간, 건축 면적, 부지 용도 등에 대해 수차례의 사업 변경 절차를 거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환경보전 방안 계획이 부실하여 건축허가 신청이 반려된 상태입니다. 이 호텔 신축 예정지는 문화재 보호구역으로부터는 100m 내지 150m 떨어져 있으면서 그 부지 자체가 역사 문화 환경 보존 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주차장과 정원 부지는 역사 문화 환경 보존 지역 1, 2구역, 그리고 건축물은 4구역에 속해 있습니다.
이 부지에 호텔이 건축될 경우 주상절리대 북쪽의 이른바 병풍 효과로 인한 경관 가로막기와 사유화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가 큽니다. 제주도는 주상절리 훼손과 경관 사유화에 대한 도민사회의 우려를 반영하여 중문관광단지 사업 시행자인 한국관광공사를 통해 환경보존 방안을 마련하고 이를 사업 계획에 반영하라고 요청하였었습니다. 더불어 환경보존 방안 변경 협의 절차를 이행하지 않은 사업자의 건축허가 신청을 2017년 12월에 최종 반려한 바 있습니다. 사업자는 이러한 제주도의 처분에 불복하여 행정소송을 제기하였고 지난 10월에 대법원은 제주도의 건축허가 반려가 정당하다고 최종 판결을 하였습니다. 대법원은 판결 이유에서 환경영향평가 절차가 누락되었을 뿐만 아니라 건축허가 신청을 반려할 만큼 정당하고 중대한 공익상 필요가 인정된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제주도는 중문 주상절리대의 국가지정 문화재 보호와 해안경관 사유화를 방지하기 위한 절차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역사문화환경 보존지역의 건축 행위 등에 관한 허용 기준 조정을 위한 용역을 시행한 후 문화재청과 협의를 거쳐 허용 기준 강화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제주도는 강화된 허용 기준을 적용하여 중문 주상절리를 무분별한 개발 행위로부터 철저히 보호 관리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제주도는 한국관광공사와 협의하여 2단계 중문관광단지 유원지 조성계획 재수립을 추진하겠습니다. 이 과정에서 사업 부지 내 주상절리대 보존을 위한 건축계획 재검토를 추진하겠습니다. 재수립된 조성계획에 대해서는 환경영향평가 및 문화재청 협의 과정 등을 통해 건축물 높이 조정 등을 사업계획에 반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연경관을 해치는 개발은 더욱 엄격하게 금지해야 한다는 것이 송악선언에서 밝힌 원칙입니다. 제주도는 청정과 공존의 원칙을 적용하여 적법 절차에 따라 중문 주상절리의 경관 사유화를 막을 것입니다.
지금 여기 그 역사문화환경 보존지역 건축물에 관한 허용기준 조정 내용과 용역을 이제 한다고 하셨는데 용역 시기는 언제쯤이고 만약에 문화재청 협의를 거쳐서 허용기준을 강화하는 시기는 어느 정도로 예상하고
예. 예.
최대한 여기
마이크.
세계유산본부장 김대근입니다. 지사님께서 발표를 하셨기 때문에 저희들 방금 내부에서 문화재청과 협의를 해나갈 것입니다. 용역 기간은 저희들이 간편한 지금 기존에 돼 있기 때문에 간편 용역을 하게 된다면 한 2, 3개월이면 충분할 것이라고 저희들이 예상하고 있습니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용역이?
아닙니다. 지금 지사님 이제 발표했으니까 저희들이 문화재청과 협의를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용역이 2, 3개월 걸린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예.
아니면 최종 협의 끝나서 강화하는
용역 기간이 2, 3개월입니다.
언제 그러면 강화 기준이 마련되는 걸로 보세요?
물론 문화재청과의 협의 기간이 예를 들어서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겠지만 그렇다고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지금 이 역사문화환경보존지역 1구역부터 4구역까지 가면 지금 4구역은 가장 바깥을 뜻합니다. 그러면 이 4구역, 그러니까 3, 4구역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층고 20m 이상을 지으려면 문화재위원회의 개별 심의를 받아. 그 얘기는 개별적으로 아무 이유 없이 거부도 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현재 이것도 우리는 너무 느슨하다고 보고 그보다 강화된, 예를 들어서 4구역에 있어서도 예를 들어서 어떤 높이 이상으로 가려면 개별 심의를 거치지 않고는 할 수 없다라는 것을 하고, 제주도의 이 건축 도시계획 조례 이 부분들에 대해서 여기에 해당하는 부분들에 대한 규정을 만들려고 하는 거죠. 근데 이런 부분이 일단 이 역사문화환경 보존지역에 관한 그 규정은 문화재청 그리고 문화재 심의위원회와의 협의를 거치도록 돼 있기 때문에 그 절차를 거치겠다는 것이고요. 저희의 방침은 이 지역의 4구역까지도 사실은 건물이 들어설 수 없도록 저희들이 그걸 목표로 해서 절차를 밟겠다는 겁니다.
높이하고 상관없이 건물 자체가 들어서지 않도록 하는 목표를 거고요.
그렇습니다. 꼭 필수적인, 예를 들어서 공공적인 건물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문화재청 그리고 우리 제주도의 건축허가 우리 당국에 그걸 거쳐서 할 수 있겠지만 기존의 사업계획 가지고는 할 수 없도록 저희들이 추진할 생각입니다.
그럼 그 목표에 따라서 기준이 강화되면 부염처럼 사기업이 짓는 호텔이나 이런 거는 사실상 불가능해지는 거 아니에요?
그 부지에는. 예.
그리고 이게 지금 우리 지금 유원지 그 관광공사의 그 유원지 계획에 따르면 9층까지는 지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기존의 역사 문화 환경 보존 그 지침에 따라서는 기존의 그 현재의 그에 따라서 이미 그걸 통과했기 때문에 우리는 두 가지 중에 하나만 이루면 사실은 고층 내지는 일정한 층수의 호텔이 들어설 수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보존 구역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든지 그러면 그 층도 지을 수가 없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3층 지으라 그러면 수익성이 안 나서 결국 어차피 못할 테니까, 또는 이게 안 고쳐지더라도 관광공사와에 의해서 도가 이미 승인해 있는 유원지 그 조성 계획 이 내용을 바꿔서 그 부지에는 호텔을 짓는다라고 돼 있는 이 내용을 바꿔버리면 어차피 못 짓게 되거든요. 근데 둘 중에 하나만 바꾸면 되는데 일단은 하나는 우리 문화재청과의 협의고 하나는 관광공사와의 협의인데 우리는 둘 다를 동시에 진행할 생각입니다.
제주도 목표하고 있는 대로 어쨌든 기준이 강화되면 사실상 지금 부영 호텔 사업 계획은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죠.
부영 측하고는 뭐 부영 측의 입장이라든가 지금 관광공사에는 재수립 요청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나와 있는데 부영 측의 입장은
예. 아니, 관광공사 요청했다는 것은 과거에 요청을 해가지고 대법원 소송으로 끝난 얘기를 하는 거고요.
아.
지금 유원지 조성 계획 자체를 고쳐라는 건 이제 관광공사랑 새롭게 얘기할 겁니다. 그게 조금 혼동이 되실 수 있는데, 예.
관광공사하고는 얘기가 했다는데 얘기가 있던 거지.
아니, 이제부터 해나갈 겁니다.
얘기는 안 했어요.
저희가 뭐 어차피 협의를 거쳐서 그쪽에서 오케이 해야 발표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의 권한을 가지고 하는 거고요. 예. 그건 우리의 정당한 권한 범위에 다 속하는 것들입니다. 이 기준이라든지 유원지 계획에 대한 재수립 요구.
지사님, 중문관광단지 2단지에 2단계 계획 부지에 지금 부영호텔 말고도 150m 높이 부영타워가 계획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사업에 대해서도 지금 2단계를 재조정한다면 이 사업이나 뭐 다른 사업들도 영향이 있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혹시 계획하고 계신 게 있으신지요?
그 부분은 이번에 검토 대상은 아닙니다. 그런데 어차피 그 중문관광단지에 대한 사업계획 재수립을 요구를 하게 되면 지금 요 부지 문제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게 다시 협의될 소지도 있기는 하겠습니다만은 이번 제가 발표하는 내용에는 그 내용이 검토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송악선언 첫 조치를 지금 오늘 4월달에 좀 요청을 하고 계신데 당연히 예상도 상황을 이해해서 보존자들이 다가해서 소통 부분에 대해서는 그동안 약간 걱정을 하신 것 같은데, 그 주민들 실제로 그 대정 쪽에서 온 상황들의 우려 사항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한 대응 어떤 방향 이것을 말씀해 주시고, 또 하나는 대정부로 앞으로 투자 유치 부분은 지금 우리가 빠져나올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는 앞으로 어떤 대안을 가지고 계신지.
대정 주민들과는 어제 제가 직접 그 주민 대표들과 간담회를 1시간 가까이 가졌습니다. 그래서 대화 충분히 했고요. 그래서 저희가 설명할 것 설명하고 또 주민들이 염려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 청취를 해서, 네, 저희는 일단 말씀드린 게 현재 외국 자본에 의해서 호텔을 짓도록 돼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우리는 절대로 허용을 못한다. 근데 그 부지는 우리가 찾아오겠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주민들이 협조해 주셔야 된다. 대신 이걸 가지고 지금 주민들이 염려하는 것은 아주 넓은 범위를 문화재로 지정해가지고 재산권이 다 묶일까 봐 이걸 걱정하시는 부분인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원래의 목표와 원칙을 지켜나가는 과정에서 주민들의 재산권 침해는 가급적 최소화될 수 있도록 하고, 만약에 불가피하게 침해되는 재산권이 있을 경우에는 이에 따른 저희들의 어떤 보상이나 지원, 이 부분들에 대해서 충분히 우리가 의논을 하면서 해나가겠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대화를 했고요. 또 우리 정무부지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앞으로 현재는 좀 앞서가는 오해에 의해서 이 우려가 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잘 해소를 해 나가겠습니다.
그런데 제주에 지금 진주발 확진 관련해가지고 도민들이 좀 우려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거에 대한 대통령의 관리자 입장에서 좀 시장이나 대책 같은 것들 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면.
네, 지금 진주도 그렇고요. 특히 여러 단체나 심지어는 공공기관들에서도 그 연말 이거 뭐 여비 예산 쓰기 위한 건지 아니면 아마 단체들 그 1년 일정을 소화하기 위한 건지, 특히 지난주 정도까지 제주에 단체 여행들을 꽤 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단체 관광버스도 일부 좀 영업이 조금 이제 기지개를 킬 정도가 됐는데, 일단 진주발 추가 확산은 저희는 좀 고비는 넘었다고 보고 있고, 사실 저희도 긴장을 많이 했습니다만은, 그래서 전국의 공공기관과 단체들의 제주도의 단체여행은 자제해달라는 것을 정부에다도 요청을 했고 우리가 공문 처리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저는 뭐 급격히 자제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또 수도권에 현재 1.5단계, 아니, 2단계가 지금 발령이 됐죠. 그래서 지금 일일 입도객도 우리 2주 전에는 하루 한 4만 4천 명까지 올라갔다가 지금은 3만 명대로 거의 한 30, 40%가 다시 꺾여서 급속히 줄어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여기에서 현재 우리 취약한 고리가 현재는 관광객이 와서 그 접점에서 벌어진, 예를 들어서 우리 운전사라든가 마사지 샵의 직원이라든지 직접 접촉한 요 정도 범위여가지고 이게 도민사회의 전반에 퍼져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라고 봅니다. 대신 우리 다음 주에, 이번 주죠. 수능도 있고 또 수능 이후에 전형이라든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도민들 중에 도외 방문자가 방문하고 돌아왔을 때의 도민들 사회의 접점이 이건 너무 넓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들은 오히려 더 위험하게 보고 있고요. 그 부분과 관련된 저희들이 예방적인 방역 강화 방안에 대해서 저희들이 지금 고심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 차원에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제 격상하고 있는데 제주도도 이제 오늘 회의를 통해서 구체적인 세부적인 사항들은 이제 결정하겠지만 전체적인 방향 같은 것들도 제주도도 당연히 지금 현재 1단계보다는 격상되는 방향으로 지금 보는
예, 저희는 단계 격상은 불가피하다고 보고 있고요. 왜냐하면 전국 상황이 심상치 않고 또 제주도는 수도권 인구들이 우리가 제주도의 입도를 차단하지 않은 상황은 그게 어떻게 보면 거울 효과로 제주도에 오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상대적으로는 아직은 선방하고 있다고 봅니다만은 이건 언제든지 깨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격상은 불가피하다고 보는데 제주의 특성이 볼 때 우리는 위험도가 높은 곳, 그리고 확진자가 외부에서 왔을 때 또는 도민이 나갔다가 확진돼서 돌아왔을 때 이 접점 부분, 위험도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제주형 방역을 저희가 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는 세부적인 거는 좀 더 저희들이 검토를 좀 더 해서 검토가 우리 집행까지, 집행을 하게 되면 만약에 단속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점을 좀 더 면밀하게 검토를 해서 저희의 굳이 말씀드리자면 나중에 우리 정책 발표를 하겠습니다만은 1.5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이런 정도의 개념에서 제주의 위험과 제주 사회의 특성을 가급적 반영을 해서 최종 결정을 하고자 합니다. 하루 이틀 조금 기다려 주십시오.
최종 언제 발표할까요?
지금 언제 발표하겠다라고 제가 예고할 수는 없고요. 늦어도 하루 이틀 내에 발표를 하겠습니다.
아니 지금 11월 들어서 지금 이제까지 2월까지 가장 많이 발표했는데 지금 그 중간에는 합동 브리핑도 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너무 좀 동선 공개도 제대로 안 하고 지금 지사님이 말씀하신 대로 투명하게 공개하겠다는데 지금 협조관이 공보의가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감염병 담당은 지금 안 오는 지 한 달 넘고 있고 지금 브리핑 제대로 안 되고 도민들에게 가짜뉴스가 계속 돌아다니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제주도정이 지금 뭐 하는 건지
그래서 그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하나는 제가 무슨 이유를 변명을 하는 건 아니고요. 질병관리본부의 전국적 지침이 공개할 수 없는 대상들을 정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CCTV 등으로 인해서 모든 출입자와 확진자와의 접촉자가 이미 다 파악되고 이미 방역 조치가 끝난 경우에는 그 장소 자체도 공개할 수 없도록 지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제주도 같은 경우에도 그런 경우가 몇몇 해당이 돼서 우리 내부 회의상 이것은 질본의 지침상 공개하면 안 된다고 했는데 사실은 이제 언론에 의해서 보도가 돼버렸기 때문에 야 이건 도가 뭐 숨기는 거냐 이런 문제들이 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내부 회의를 했습니다만은 우리는 질본의 지침을 지켰다고 하더라도 우리 도민들이 질본의 지침을 지켰구나 해서 이해를 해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예를 들어서 복수의 감염자가 나왔고 그 장소가 다중이 모르고 언제든 출입할 수 있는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판단을 해서 도민들에게 최소한 숨긴다는 불필요한 오해 또는 불안감이 그냥 대책 없이 확산되는 것을 우리가 막기 위해서 앞으로 그 단장이 나오든지 아니면 우리 보건국장이 하든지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납득이 되는 도민들의 알 권리라든가 언론의 관심 사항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오히려 공식적으로 확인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